제 작품의 타이틀은 마마라는 타이틀을 가진 작품이고요. 제 작업들은 오브제를 차용해서 그 위에 채색을 하는 작업들이에요. 기존의 사물의 본래의 이미지를 벗어나서 인간 내면 세계를 표현하는 작업을 주로 하고 있어요. 선적인 거나 점이나 이런 걸로 인간의 긍정감정이나 부정감정, 이런 내면의 세계를 표현함으로써 자아를 찾아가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제가 이 작업을 하게 된 게 문신이라는 그런 타투라는 이미지를 갖고 작업을 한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자기의 내면 세계하고 틀리게, 그러니까 다르게 표현하는 거. 그러니까 자신은 약하지만 강한 모습의 타투를 한다든가, 그러니까 그것을 차용을 해서 작업을 시작하게 됐거든요. 내면하고는 틀리게 겉으로 표출되는 거는 다른 모습, 이렇게 조금 강함이나 복잡함이나, 그러니까 양면적인 거, 그런 굴레 속에 빠진, 그러니까 그런 걸 표현하려고 했어요. 작업 당시에 이제 육아를 하고 있었고, 육아를 하면서 사회하고 단절이 됐는데, 이제 다시 밖으로 나올 때 자유롭고 싶은 마음과 그렇지 않고 집 안에서 충실해야 되는 그 시간을 보내야 되는 그런 양가적인 마음, 그러니까 그런 거를 표현을 한 거예요. 그 마마라는 뜻이 그러니까 지금 내 현 위치와 내가 나아가고 싶은 앞으로의 세계, 그 세계를 표현한 작품이에요.